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병제추진시민연대 대표입니다. 어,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이네요. 어, 작년 십이월 삼십일에 에, 의경 복무하던 중 후임을 괴롭힌 현직 교사가, 어, 형사재판에 넘겨져가지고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받았네요. 근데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체육교사로 근무하고 있어요. 청주에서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 빨리 해임시켜야 됩니다. 어, 이 가해자가 이천십오 년 팔월 청주의 한 경찰서에서 의경으로 복무하면서 후임한테 흔들거리는 놀이기구에 대가리 박으라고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안 박으니까 막 욕을 한 거죠. 그리고 또 같은 달에 에, 방이 너무 좁다는 이유로 그 피해자한테 이 새끼 때문에 여기 좁아 터지겠네 이렇게 쌍욕을 해가지고 피해자가 에, 방에서 잠을 안 자고 주방에서 잠을 자게 됐대요. 육 개월 선임이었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이천십오 년에 일어난 일인데 피해자가, 어, 계속 트라우마에 시달린 거죠. 전역한 뒤에. 그래가지고 고소한 시점은 이천이십 년이네요. 그러니까 이게 피해자가, 어, 의경 복무하던 중에 이렇게 가혹행위를 당하니까 오 년 넘게 이게 트라우마가 된 거죠. 솔직히 제가 이렇게 당해도 당연히 트라우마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매일마다 악몽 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가해자는 바로 교사에서 잘라야 돼요. 이게 무슨 체육교사입니까? 이렇게 후임을 군대에서 괴롭힌 사람이 체육교사를 하니까 아, 학교에서 교사가 학생 막 패고 그런 거죠. 빨리 이, 이 가해 교사를, 어, 해임해야 됩니다. 아, 아무튼 이게 유죄 판결이 돼서 나름 참교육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군대 가가지고 가혹행위 당하면 참고 있지 마시고 가해자한테 저항을 하셔야 돼요. 가만히 참고 있으면 가해자가 더 만만한 줄 알고 계속 더 가혹행위를 하거든요. 여러분이 가능한 수단을 다 동원해서 가해자를 처벌받게 해야 되고, 어, 군 당국에서 처벌을 안 하려고 하면 여러분이 저항권을 행사해야 돼요. 여러분들 주먹도 있고, 아니 정당방위죠. 정당방위. 다른 것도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이 정당방위를 해야 돼요. 군대에서 때린다고 무조건 맞지 마시고, 어, 선임이든 뭐 장교든 간에 해버리든지 정당방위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군대에 가가지고, 어, 가혹행위 당해가지고 나중에 전역하면 이게 평생 트라우마입니다. 수십 년 지나도 이게 트라우마가 남아가지고 정신과도 가야 되고 그래요. 그러니까 어, 가장 좋은 건 여러분들이 군대 가기 전에 병역 거부를 하시는 거고, 이게 병역 거부하기 어려우시면 군대 가서라도 저항권을 행사하셔야 돼요. 바보같이 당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. 여기 가해자를 고소한 이 피해자처럼 몇 년 지나서 고소라도 해야 돼요. 절대로 이거 봐주면 안 됩니다. 참교육해야 돼요. 이런 가해자들은. 결국에는 이렇게 군대든 의경이든 가혹행위가 벌어지는 근본적인 원인은 징병제가 존재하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이 징병제라는 게 없어져야 돼요. 이 징병제를 냅두면 계속 가혹행위가 벌어져요. 맨날 뭐 군 인권 좋아졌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게 은폐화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병역 거부를 하시는 걸 제가 권유를 드리고, 이 병역 거부라는 게 꼭 대체역으로 복무할 필요가 없어요. 그, 여러분들 중에 뭐 건강 안 좋으신 분들은 굳이 군대를 현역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. 근데 그걸 뭐 정신질환이 있다든지 아니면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든지 고혈압이 있다든지 이러면 당연히 진단서를 제출해가지고 신체검사 받기 전에 진단서를 제출하세요. 그래서 합법적으로 보충역 판정을 받으세요. 그러니까 이게 징병제라는 거에 여러분들이 가만히 참고 계시면 안 됩니다. 이, 이 젊은이들이, 이십 대 남성들이, 십 대 남성들이 징병제에 대해서 참고 있으면 이 정부랑 국방부, 국가가 저희 젊은이들이 만만한 줄 알고 계속 또 징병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냥 징병을 계속하는 게 아니고 현역 판정률을 올려가지고 옛날에는 한 팔십 퍼센트 군대 가던 걸 이제는 막 구십 퍼센트 군대 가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현역 판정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군대에 더 많은 부적응자가 입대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현역 판정률이 올라갈수록 부적응자리 군대에 더 많이 가가지고 군대에서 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당한 징병제에 대해서 병역 거부를 하시든 진단서를 신체검사 받기 전에 제출하셔서 보충역 판정을 받으시든 군대에 끌려가서 가혹행위를 당했을 때 저항권을 행사하시든 신고를 하시든 또 전역하고 나서 가해자를 고소하시든 이렇게 저항을 하셔야 돼요. 가만히 참고 있으면 대한민국 정부가 저희 젊은이들을 만만한 줄 알고 계속 징병하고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.